안녕하세요. 엄마와 함께 초등수학을 시리즈로 진행하는 초개념수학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는 산수를 배우고 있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아이가 어떤 수업 받기를 원하시는지 살펴볼까 합니다. 어원, 대상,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AB 클래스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연히 귀족이 배운다는 B 클래스인 수학을 선택하시겠죠. 우리 아이는 지금 어느 클래스를 배우고 있을까요? 우리 아이는 산수를 배우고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산수와 수학은 무엇이 다른지 어원, 대상, 내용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어원으로 산수와 수학의 차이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영어 단어 중에는 어원이 그리스어에서 온 것이 많습니다. 수학이라는 단어는 그리스어 마테마티코스에서 유래했으며 그 뿌리는 마테시스입니다. 마테시스는 수를 배운다는 의미로 사용되었지만 정신수양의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산수라는 영어 단어는 그리스어 아리스메티케에서 유래했으며 수를 세는 기술이라는 상업용어입니다. 그리스어 아리스메티케는 수를 뜻하는 아리스모스와 기술을 뜻하는 테크네가 합쳐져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테크네는 우리가 알고 있는 테크놀로지와 많이 닮아있죠. 그럼 한마디로 요약합니다. 산수는 기술을 배우고 수학은 사고력을 배운다. 가르치는 대상으로 산수와 수학을 알아보겠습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산수를 단순히 수를 세는 기술로만 여기고 수학은 인간의 정신세계를 풍요하게 만드는 학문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생활에서 꼭 필요한 일을 하는 노예에게 산수를 가르치고 수학은 귀족들이 공부하는 학문으로 여겼습니다. 산수는 노예들이 배우는 단순 기술이고 수학은 귀족들이 공부하는 학문입니다. 가르치는 내용으로 살펴본 차이점. 고대 그리스의 귀족들은 생활에 필요한 일은 모두 노예에게 맡겼습니다. 땅의 길이를 재거나 각을 재는 일이나 각종 도구를 만드는 것은 모두 노예가 담당하였습니다. 그래서 눈금 있는 자와 각도기를 노예들에게 주어서 사용하도록 시켰습니다. 또 노예들은 맡겨진 일을 잘하기 위해 산수를 잘 해야 했습니다.
해상무역에 동원된 노예들도 물건을 세고 정리하고 계산하려면 산수가 필수입니다. 도망이나 반란을 방지해서 노예가 주어진 일 외에 다른 생각을 못하도록 하였습니다. 따라서 노예에게 사고력은 금지되었습니다. 산수는 실용기술을, 수학은 기하증명을 가르칩니다. 가르치는 목적으로 살펴본 차이점. 그리스 수학을 말하기 전에 이집트 수학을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대 이집트 수학은 실용적인 면을 많이 강조하여 분수나 토지 측량 등을 중요시했습니다. 그러나 왜 그런지를 연구하는 것에는 큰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리스 수학은 실용보다는 학문적으로 많이 치우쳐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실생활에 전혀 이용하지 않았다는 것은 아닙니다. 기하학과 증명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이 점이 이집트 수학과 다른 점입니다. 선분이나 각을 2등분하는 것을 오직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만을 사용하여 해결하도록 하였습니다. 단순한 계산은 노예들에게 맡기고 본인들은 창의력이나 사고력을 기르는 일에만 매달립니다. 고대 그리스 귀족 아이들은 어릴 때 산수를 배웠습니다. 그럼 누구한테 배웠을까요? 일반인들과 수학자들은 산수를 하찮은 것으로 여겨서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노예들이 귀족 아이들에게 산수를 가르쳤습니다. 반면에 수학은 수학자가 귀족들이나 귀족 아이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였습니다. 우리나라 수학의 도입. 서양 수학이 전해지기 전까지는 동양에서 수학은 산학이라고 불렀습니다. 1853년 서양의 수학책을 영국 선교사가 중국어로 번역한 수학계몽에서 처음으로 수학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였습니다. 현재 한국, 중국, 일본에서 쓰는 수학이 여기에서 태어났습니다. 우리나라도 과거 교육과정에서는 초등학교에서는 산수로, 중고등학교에서는 수학으로 불렀습니다. 그러다가 1992년부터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모두 수학으로 통일하여 사용합니다.
지금까지 수학과 산수의 차이점을 역사나 어원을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내용을 보니까 수학이 산수보다 더 좋다는 것을 알겠는데, 우리 아이들은 생각을 키우는 수학보다는 문제풀이나 계산에 더 집중합니다. 비록 수학책으로 공부하지만 실질적인 내용은 산수를 배우고 있습니다. 사고력 수학책으로 공부하지만 답만 구하기 때문에 산수를 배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학부모들은 현실적으로 산수를 원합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면 남들과 경쟁해서 이겨야 한다. 선행해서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다. 단기간에 효과를 보아야 한다. 문제를 많이 풀어야 확실하게 익힌다. 아이가 쉽게 배우기를 원한다. 아이가 생각하기를 싫어한다. 수학이 좋은지에 대한 확신이 없다 등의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더 중요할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말로는 개념이 중요하다, 계산만 하는 산수는 필요 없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고대 그리스 수학과 같은 이상적인 수학만 고집하다간 대한민국에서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더구나 사교육에서는 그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기계적인 문제풀이나 계산을 하는 산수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현실에서 산수를 원하는 학부모의 요구를 뛰어넘는 방법은 없을까요? 사고력을 키우는 수학의 기본 원칙을 지키면서 산수의 장점들을 뛰어넘는 효과를 내면 됩니다. 즉, 수학에서 개념을 제대로 가르치고 아주 쉽게 가르치면 됩니다. 다음에는 어려운 수학을 어떻게 제대로 쉽게 가르치는지를 실제 예를 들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항상 가치 있는 정보를 전달하고자 노력합니다. 앞으로 계속 시청을 원하시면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면 더 질 높은 정보를 놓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